ワンピーストレジャークルーズ。 <laughs> 楽しみね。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한국판의 그 랭킹 이벤트 일당 집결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는 높은 순위를 노리는 건 아니고요. 적당히 욕심 없이 진행하고 있고요. 자, 그동안 두 개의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은 그 친구 상디를 이용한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친구 상디하고 저한테 있는 그 추가 포인트 캐릭터들을 전부 다 동원해서 파티를 구성해봤습니다. 상디하고 그 다음에 제브라 선장, 이반코프 등등 저한테 있는 추가 캐릭터들을 전부 다 동원했고요. 그리고 가챠 캐릭터인 가프, 힘속성 가프를 편성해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프는 필수는 아니고요. 다른 캐릭터 데려오셔도 될 것 같아요. 턴을 벌면서 진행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캐릭터는 역시 상디겠죠. 상디 필살턴이 다 돌아와야 되고 보스층에서, 그리고 슬롯 강화 요원, 제브라나 그 스쿼드까지 턴이 돌아온다면 더 좋을 텐데 스킬작이 안 돼 있어서 상디만 가지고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빠르게 진행을 하는데 이 파티는 강인팟이에요. 제브라가 강인팟 공격력 2.25배, 그리고 상디가 강인 캐릭터이기 때문에 제브라 편성했고요. 그 다음에 스쿼드와 가프도 강인 캐릭터죠. 이반코프만 강인이 아니에요. 사실 다른 캐릭터들 스킬작도 돼 있으면 보스층에서 가프로 지연하고 방어력 격감하고, 그 다음에 저 어인, 오른쪽 밑에 있는 어인으로 지연 상태 데미지, 추가 데미지, 그 다음에 이반코프로 방어력 강화, 제브라나 스쿼드로 슬롯 강화, 그리고 상디로 공격력 강화, 이렇게 하면 더 좋을 텐데 일단 턴작 없이 공략을 해볼게요. 상디가 공격력이 강하기 때문에 특히 이 모험에서는 더 강력해지죠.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방어력 강화가 되어 있는 상태에도 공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상디의 액션, 선장 액션인가요? 걸어놓고 일단 통상 공격. 아이고, 아이고, 그래. 다음 턴에 어차피 슬롯 변환하기 때문에 슬롯 변환 들어오고 상디 필살기 써서 슬롯 맞춰준 다음에 공략을 해볼게요. 상디 막타로. 사실 이 파티를 좀 더 빨리 생각을 해냈으면, 그 일당 집결 밀짚모자 일당, 밀짚모자 루피 포인트가 더 많이 주어지는 그 모험에서 사용을 했으면 더 포인트를 많이 모았을 텐데, 이 모험은 83포인트까지 얻어지네요. 네, 지금까지 일당 집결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일당 집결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고, 순위는 아직 저는 뭐 욕심 없이 비밀이지만, 지금 순위가 몇인지는 비밀이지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순위 많이 올리셨는지 모르겠네요. 보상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쁜 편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 되시면 순위 올려놓고 좋은 보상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